Thunderstruck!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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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understruck! Ooh, thunderstruck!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7월 28일 토요일 경마입니다. 서종수 정기용, 정기용 서종수의 경마방송 가고 안 가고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 휴장전 경마죠.
네, 상당히 중요한 시기고요. 그만큼 우리가 또 결과를 만들어야 될 그런 좋은 그런 찬스가 아닌가, 어떻게 보면 가족들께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완전 보여드려야겠습니다.
우리 괜찮았나?
네, 괜찮습니다. 네.
휴장이죠. 이제 한 주 끝나면은 이제 이거 끝나면 휴장인데, 지난주 뭐 초토화를 시키고 돌아왔고요.
네.
저도 그렇지만 정기용이도 초토화를 완전히 시키고 돌아왔어요. 이번 주가 이제 끝나고 한 주간이 휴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또 8월 첫 주 경마는 저희가 이제 경마 예상을 진행을 안 한다라고 미리 좀 공지를 드리겠고, 한 주간의 휴식을 통하면서 저희도 재정비를 할 걸 하고 움츠렸다가 한 번 더 폴짝 뛸 수 있는 그런 후반기 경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주가 총 15개 경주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누네스, 안토니오, 빅토아르, 다비드 없습니다.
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수들의 이제 혼전 구도 속도 이번 토요 경마의 변수가 아마 될 것 같고, 자, 매년 그랬듯 휴장 전에는 배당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어떻게 해서든 어떤 방법으로든 배당이 터져 나왔기 때문에 매경주 좀 신중한 선택과 냉정한 판단으로 경마 막건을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 때릴 수 있는 경주 찬스가 온다라면은 그냥 주저없이 때려야 되고, 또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뭐 과감하게 쉬어가는 것도 배팅 방법의 한 전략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15개 경주이기 때문에 빠르게 경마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 1000m 6등급 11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뭐 1경주부터 뭐 혼전 구도입니다. 변마급의 수준이기 때문에 난타전이 예상되는데 어떤 말씀 보십니까?
능력이 비슷하지만 직전 경주부터 조금씩 변화가 찾아온 마필, 저는 5번 구세어라를 추천드리겠는데요. 지금 2주 만에 나와서 훈련은 조금 낮지만 직전 경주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마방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편성이라면 뒷심적인 부분을 충분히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인 만큼 우리는 5번 구세어라를 강하게 1경주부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경마를 하면서 명절 전하고 이제 휴장 전에 여자 기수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는 거를 항상
그런 건 있어요.
봤고 경험을 했고 나눠먹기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맞아요.
자, 이하나하고 지금 안효리가 지금 두 마리가 기승했는데 한 마리는 선행이고 한 마리는 추입인데 일단 3번 울트라미사일은 선행 갑니다. 이제 버티냐 못 버티냐의 싸움인데 최근 주로 보면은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7번 최고비상도 자, 이하나가 무너지면 올라오는 그 정도의 흐름이기 때문에 자, 7번 최고비상까지 여자 기수들 1경주는 좀 조심을 자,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조한별 기수가 타는 5번 구세어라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 망아지입니다. 1206등급 7마리 올 망아지 경주인데, 자, 일단 좋은 말.
야, 배당이 나올까요? 저는 단출한 7마리에서 그냥 큰 배당은 노리지 않습니다. 바로 3번 스마트 아델인데요. 이 스마트 아델이 역시나 한센자마로서 기대치가 상당히 큽니다. 근데 마방에서는 말이 너무 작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채식 관리에 많이 신경을 쓴다는 내용인데 체중이 조금은 더 불어 나올 겁니다. 그만큼 준비 좋은 이 스마트 아델의 능력이 충분히 좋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망아지 레이스 보면은 뭐 40조 말들 다 뛰쳐 들어오고 있고 뭐 어떤 포지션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네네.
우승은 못해도 2차까지는 자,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니까, 자, 앞말이고 한센자마니까 뭐 조숙형의 자, 걸음 변화를 보여줄 거라고 믿고 있고, 뭐 한번 뛴 걸로 봐서는 5번만 이제 겉탑이 있긴 한데 데뷔 전에 조금 이제 덜 탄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았던 마필이거든요. 역시 49조 마필답게 데뷔 전에 움직이지 않았던 마필인 만큼 이번에 데뷔 이전째 한번 좀 눈여겨봐야 될 마필이고, 분명히 이제 초반 스피드는 있는 마필입니다. 발주가 계속 좋아지고 있고, 자, 뒤가 좋아지면서 순간 스피드가 나아주는 만큼 5번 거탑 이번에 좀 신경 써서 봐줘야 될 마필입니다. 등짝에 관계없이. 자, 3경주 1206등급입니다. 8마리 편성이고요. 자, 역시 자, 망아지 레이스. 자, 6번 토암산 파워만 이제 가도브삭스랑 한번 뛰었고 나머지 마필들이 이제 망아지인데 이번 경주를 정기용 의원이 자, 오늘 이세마 1차 메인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어떤 승부인지 들어보죠.
먼저는 이세마 승부 경주에서 최근에 결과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좋은 결과로서 안겨드리는데요. 이번 이제 마지막 주 휴장 전에 한번 때려먹겠다는 강한 내용이 나오는 마필들이 여러 두 있어요. 그 중에 제가 고르고 고르고 내용까지 접수했던 그 경주가 3경주가 있고 이제 후반부, 중반부에 또 있는데요. 이번 경주는 기록적인 부분에서 앞서 있는 마필은 바로 3번 라운진과 외곽에 한번 뛰었던 마필 바로 8번 갓 오브 삭스가 당연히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
뻔한 인기마들 노리려고 승부 잡았냐? 그게 아니에요. 마방에서는 지난번 정도 출전을 준비하고 했는데 말이 완벽하지가 않으니까 한 주를 더 늘리고 이번에 한번 강하게 승부 보는 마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서도 완전히 조금 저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럴 때예요. 왜 내용이 중요한지, 그 내용이 왜 결과랑 이어지는지를 정규가 현장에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한 주를 미뤘던 이유가 있는 말, 역시 내용 있는 승부 같고요. 자, 토요일 경마 좀 기나긴 대장정이 시작되는 이제 초반부 경마인 만큼 자, 제대로. 자, 4경주 갑니다. 1200이고 6등급 9마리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일단 강축은 뭐 그나마 이제 보여줬던 걸음에서는 이제 외곽이 8번 브라볼신 인기를 모아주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브라볼신으로 자, 후차권을 한번 찾아보는 레이스 한번 어떤 말씀 보십니까?
야, 이제 38조가에서 공은 들이고 있는데 좀 발주가 안 됐습니다. 그런 발주를 이번에 직접 마방에서도 신경 쓰면서 연일 발주 연습까지 꺼내놓은 바로 4번 럭키 팩토리가 이번에 발주만 정상적으로 나와준다. 저는 마지막 역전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냐 그런 판단하고 있습니다.
4번 럭키팩토리 최근에 활약이 좋죠. 문정균 기수.
네.
윤영민 기수가 난 기수 그만뒀는 줄 알았는데 <laughs> 나타났어요. 나타났기 때문에 지난주에 38주 말 칼 갈아서 몇 도 입상시키고 지금 7주 말 지난주 타기 시작했고 이번 주도 7주 말 타는데 자, 송함준이 자, 승군 이후에 육군에서 지금 입상하고 나서 최근 두 번의 경주는 이렇다 할 변화를 보이지 못했어요.
그렇죠. 네네.
변화보다는 편성이 강했습니다. 뭐 더킹 레이스였고 로만 블레이드 사과랑 하이페이스 레이스였기 때문에 전혀 뭐 힘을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송함준은 3월 24일 날처럼 앞에 모래 안 맞고 선두권에 붙이면은 1번 송함준은 뛰는 마필입니다. 결국 이번에 앞선을 주도할 마필이 특별하게 없다라면은 브라보일신 정도죠. 앞선 주도하는 마필이. 그러면 송함준이 오늘 모래 안 맞는 전개, 그리고 윤영민 기수의 오랜만에 입상 찬스까지 이번에는 꼭 노림수를 자, 두고 가야 될 마필이다. 자, 4번 럭키팩토리 1번 송함준 두 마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1306등급입니다. 11마리 접전 구도. 자, 제가 준비한 오늘 첫 번째 메인 승부고요. 아마 토요 경마에서 가장 세게 자, 붙어볼 최대 메인급 승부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믿는 집말 놓고 뭐 때리는 게 당연하죠. 최대 승부인데 어영부영 뭐 그냥 어설픈 내용으로 승부를 보면은 뭐 물론 결과가 나오면 좋겠지만 돈꼴이 안 돼요. 그런 막건들은 정확한 믿음이 없고 그냥 들은 내용으로 뭐 승부를 대충대충 해간다라는 거. 물론 그렇게 해서 뭐 적중이 된다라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지만 제가 최종적으로는 손에 쥔 건 없습니다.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최대 메인 승부는 적어도 알고 하자. 서종수 겐또가 아닌 자, 내용 100%로 한번 때려보자 라고 한번 준비를 했고, 지난주 제가 1호 경마는 뭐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1차, 2차, 3차 메인 승부를 뭐 거의 퍼펙트한 주력, 반주력, 그리고 특히 본 예상부터 제대로 된 내용을 갖고 승부를 봤기 때문에 아마도 그 상승세 이번 휴장전 경마까지 그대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역시 자신 있게 준비한 만큼 제가 준비한 서울 5경주 1차 메인 승부, 토요 경마 최대 승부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입니다. 1000m 레이스 7마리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 역시 또 오전장, 자, 망아지 레이스에 이어서 자, 중반장 지금 혼합 망아지 레이스를 또 정규영 의원이 2차 메인 승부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왜 승부를 봐야 되는지 망아지 승부 뭐 기대가 큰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정규가 토요일 경마 전반부도 자신있게 망아지 신마를 준비했고, 이제 이번 6경주도 신마 편성인데요. 제가 이미 말씀해 드렸죠. 준비한 마필들이 많다. 그런 마필들 중에 골라서 골라서 준비한 게 이번 6경주입니다. 단추로 7마리 편성. 기록적인 부분에서 한번 경험했던 1번 나의 비치어가 현장에서 또 강력하게 팔려줄 겁니다. 1번까지 받은 만큼 더욱더 한번 강하게 노릴 수 있는 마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나의 비치어가 1초 6, 저는 1초 6보다 더 땡길 수 있는 두 마리가 나와주고 있어요. 거기에 쌍승식 대가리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소문이 최대한 안 나고 있습니다. 말방에서도 조심조심해서 한번 해먹으려고 내용 한번 잡고 있는 마필이 있어요. 그런 내용을 알고 소식을 알고 정확한 적주가 읽어낼 수 있는 6경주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휴장전에 싸먹는 말인 것 같아요. 1초보다 1초 6보다 더 땡긴다라면은 여기서 그냥 대가리입니다. 대가리. 자, 그런 내용 좋은 두 마리를 갖고 자, 승부를 본다. 자, 휴장 전에 자, 여름 휴가 또 선물이라는 표현 정규영 의원이 많이 쓰고 있는데 자, 선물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6경주 정규영의 망아지 2차 메인 승부였습니다. 7경주입니다. 1000m 5등급 8마리 편성입니다. 뭐 정확한 인기마 접전 구도로 펼쳐집니다. 상하이 조던을 시작으로 2번 서울스타, 6번 비썬더 3마리 3파전으로 자, 끝날 가능성이 아주 큰 경주예요. 자, 외곽의 탑나이시는 조금 사이즈에서 좀 밀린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3마리 안에인데 3마리 중에서도 어떤 말을 가장 좀 세게 보십니까?
야, 이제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 경주는 다들 말 상태나 준비 과정에 이상이 없어요. 그렇다면 전개로 풀어야 됩니다. 전개로. 이제 상하이 조던이 선행을 가느냐 아니면 선입을 가느냐인데, 이미 이 마필은 주행검사 때부터 이미 무리하지 않고 한번 선입에 따라갔던 그런 모습까지 보였던 마필이에요. 이번에는 이제 승군제이라는 부담감은 있겠지만 저는 준비 과정이 좋고 전개로서 흘러낼 수 있는 전 7번 상하이 조던을 그냥 믿고 공략을 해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김정준, 권석원, 임규현 3명인데 그래도 말이 비슷하라면 등짝이지 뭐. 임규현이가 타는 이번은 서울스타. 자, 두 마리는 6하고 7은 선행을 가야 되는 말이고, 일단 뭐 상하이조던이 선행을 안 가도 되는 말이긴 합니다만 안 가봤기 때문에 선행을 안 가서 입상한 적은 없고 이제 저기 그런 상황이 닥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서울스타가 뭐 선행을 가도 되고 따라가도 되고 뭐 안쪽 게이트 이점까지 등짝의 힘까지, 자, 이번 서울스타 저는 좀 높게 평가하고 있고 7번 상하이 조던 인정하고 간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서울 8경주 왔습니다. 1205등급 8마리 편성입니다. 뭐 연일 상한가를 때리고 있는 정규용현의 최대 메인급 승부 경주입니다. 제가 옆에 같이 지켜본 결과로는 1월 달이었죠. 지금 우리 이제 같이 오랜만에 시작한 게 방송이 지금 이제 7월 말까지 왔는데, 이제 전반기 경마가 마무리되는 시점까지 아마 손에 꽂을 것 같은데 10번 이내야.
네네.
아무리 봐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손가락 안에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힙니다. 메인 승부를 못 뚫어낸 게 그 나머지 전부 다 어떻게 해서든 어떤 식으로든 적중 만들어낸 것 같아요. 토요일 경마 15개 경주 중에서 가장 세게 붙어보는 경주인 만큼 그래요. 최근 상승세 마무리까지 좀 잘할 수 있을 거라 판단이고, 왜 승부를 봐야 되는지 뭐 골수 팬분들은 이미 눈치 까신 분들도 자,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승부의 변 들어볼게요.
네, 이번 경주 국산 5군 경주입니다. 8마리 단출하고요. 이런 단출한 편성에서 뭐 배당을 뭐 50배, 100배 잡겠다 그런 승부는 아니에요. 얼마만큼 정경이가 알고 승부를 보느냐, 그게 또 가족들이 가장 궁금한 내용이고요. 먼저는 눈에 띄는 마필은 승군전인 2번 원더풀 라이프 18조 관련 마필이죠. 이번에는 준비가 어떤지, 왜 정경이가 데뷔 전부터 거품 물고 이 마필을 놓고 승부를 했는지를 알고 계실 겁니다. 이번에는 정확한 사이에 나와주고 있고요. 직전에 잘랐던 제주의 흑선, 이번에는 어떤가? 그렇죠. 이번에는 어떤가? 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외곽에 있는 뭐 강화총각이나 공산, 솔파랑까지도 변화의 타임을 확실히 잡고 걸려 있습니다. 내용 알고 접근한다라면 완벽하게 잡아낼 수 있어요. 그런 걸 가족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제가 또 현장에서 정확한 내용, 결과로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딱 전체적으로 출전마 언급한 마필 보니까 정규용 위원이 뭐 다 아는 말 같아요. 손에 쥐고 쥐락펴락하는 말들 같으니까 뭐 크게 무리 없이 적중 나올 것 같은데 제대로 된 적중으로 뭐 상한가 한번 쳐주길 바라겠고, 자, 여러분들도 최근에 따라온 만큼 계속해서 그냥 따라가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구경주 갑니다. 1700 혼합 4등급입니다. 12마리가 출사표를 던졌고요. 제가 준비했네요. 이번 경주 자, 2차 메인 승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2차 메인 승부죠. 지금 롱히터가 근소하게 지금 인기마로 지금 팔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최근에 두 번 다 연속 입상을 했고 다시 한번 혼합 4등급에 지금 상대들을 만났는데 이 롱히터란 마필은 순수 능력을 알아야 돼요. 적어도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능력은 세지 않다라는 게 내용입니다. 결국 롱히터는 여기서 부러져도 할 말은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셔야 되고, 최근에 신영철 기수가 말 타는 거 보면 역시 노장 기수라는 게 그냥 딱 보일 상황이에요. 보이는 상황이고 그렇게 말을 세워놔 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전혀 이 무더위 속에서 그 노장의 톤을 살리지 못하고 있고요. 특히 롱히터 자체도 말도 그렇습니다. 얘가 불안하게 보임으로써 여러분들은 완전히 혼전 구도로 지금 갈 상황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상황에서 능력마, 그러니까 적어도 여기서만큼은 가장 능력이 좋은 말을 갖고 이제 승부를 항상 저는 보는데 배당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는 대끼리가 한 20, 30배는 그냥 뚫리고 나올 거, 아니, 제가 때리는 막권이 20, 30배는 기본 막권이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결국 막권 몇 장으로 제 주특기인 상한가 때리는 거, 자, 이번에 한번 여러분께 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자, 구경주는 중고배당으로 강하게 한번 제가 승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경주 갑니다. 1700 혼합 4등, 국 4등급 12마리가 출사표를 던졌죠. 일단 88 빅토리가 이제 3전 3승 연투를 때리고 있는 말, 이번에 57kg 이찬호 등짝인데 뭐 경주거리가 이제 1700으로 늘어났다라는 점 빼고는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는데 결론적으로는 뛰어봐야 알 것 같아요. 솔직히 좀 깝깝스럽죠. 안쪽 1번 스카이돌핀도 승군전에 1700 처음 뛰고 분명히 두 마리가 능력은 있어 보이는데 깝깝시려워. 어쨌든 배팅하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 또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규영 의원님 일단 보는 말 들어보죠.
야, 저는 전기 자체가 애매해요. 8번 빅토리는 선행을 안 가도 되는 마필인데 이제 부중과 늘어난 거리. 저는 그랬다라면 저는 이변인데 직전에 보였던 추입력이 보통은 아니었습니다. 9번 크레모아 파워인데요. 이 크레모아 파워가 항상 아쉬운 게 뭡니까? 좀 바닥에서 늦게 올라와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직전과 같이 중위권 장추열 기수의 스타일대로만 어느 정도 끌어준다. 승군전이라는 부담감은 있겠지만 그 부담감을 부담량으로 줄였고 김동수까지 안장하면서 조건 자체가 유리해졌습니다. 뭐 부담 용량 올라갔고, 아니 뭐 부담 용량이 아니라 승군전 됐지만 저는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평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저는 18 인정 안 하면 여기는 딴 거는 뭐 크게 저는 뭐 눈에 볼 건 없다라고 보고, 18이 근데 한 방 때리기도 좀 거시기에 찝찝하죠. 찝찝해요. 현장까지 이거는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경주입니다. 1802등급 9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스프리도반센 1800 처음 뛰는데 어때 보여요?
야, 이강서 기수가 안타본 마일은 아닌데 이제 늘어난 거리에 늘어난 부중 무신하진 않을 거예요. 저는 무신은 않을 거고 뭐 받쳐가는 정도나 아니면 현장에서 너무 좋다라면 뭐 주력까지 생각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복마드림을 보고 있습니다. 이 북마드림. 야, 직전 경주 이제 발주가 좋아지니까 끝걸음이 약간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이제 뭔가 꼭 장점이 생기면 단점이 있는 법인데요. 다시 이번에 다나카 기수가 안녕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호흡이 얼마만큼 뽑아줄 거냐 문제인데 이 마필이 뭐 선행을 굳이 안 나가도 되는 마필이에요. 이미 뒷심적인 부분을 충분히 이끌어내는 만큼 저는 북마드림이 이번에 1800 한번 좋은 입상의 기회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북마들이 정경호하고 이거 4대 더럽게 안 만난 말 아니에요?
어우, 놓고 하면 아니 그냥 개발주 그냥 완전 늦발주 받아서 늦게 올라오고 그때 6월 9일날은 야 이거 노려야 될까 했더만 선행을 가는 거야.
<laughs>
야 끝났지 뭐. 구통사 놓고 끝났어요 그냥.
4대 진짜 안 맞아.
아,
호위무사가 지난번에 마음 먹고 탔으면 왔다라고 봐요 저는. 근데 편성이 2K 토스코노바케 썬더라이트였죠. 자, 이번에 2등급 별거 없는 편성입니다. 그리고 호위무사 공백 이후에 뭐 출전 주기가 완벽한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특히 또 2주 만에 나왔다라는 건 지난번에 뭐 꼬랑지를 내려놓고 뭐 편성 보고 들탔다라는 걸 이번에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자, 등짝은 김종준이라도 말 자체가 호위무사는 이렇게 주행이 좋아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5는 여기서 대가리 같아요. 자, 서울 12경주입니다. 1305등급 총 8마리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행복스타가 뭐 천대끼리 대가리 팔리는 마필이고, 충분히 뭐 5등급 여유있게 벗어날 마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예, 그렇죠. 높게 팔리고.
자, 후착 찍어먹기 같은데 어떤 마필입니까?
자, 이제 문제는 1300에 선행을 가서 얼마 버텨주느냐인데 1번 스카이 스톰입니다. 자, 빠르다는 마필들이 몇 둔 있습니다. 뭐 레베카도 있고 그렇지만 이제 게이트 이점이 충분히 살릴 수 있는 모습이고 워낙 뒷심적인 부분이 좋은 마필들이 크게 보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 가는 이 두 마리에 저는 한방막공으로 한번 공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스톰.
지난번에 안쪽에서 코 파다가 한 발 쓴 게 4번 화이트 큐피드인데 그건 일회성의 개발에 땀나서 온 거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워낙 똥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바람킹도 승군전에 좀 느낌이 안 오고, 그렇다면은 최근에 계속 껍데기 벗기고 껍데기 벗기고, 경마팬 가장 물먹인 말이 뭡니까 여기? 자, 이번 말 레베카죠. 이제 남들이 이제 안 보더라고. 지난번에 인기 꼴찌더라고요. 이제 남들이 안 봐요. 이제 포기 상태죠.
야, 네. 이조마방이 <laughs> 큰일 났어요.
그로기 상태. 예?
이조마방이 큰일 났어.
아니, 어쨌든 간에 레베카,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에이스 갤러퍼의 여동생입니다.
네.
여동생. 이번에 다시 한번 독댕이거든요. 이번엔 편성이 행복스타 빼고는 특별하게 강단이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이번에 찬스, 남들이 이제 좀 덜 볼 때 이번에 좀 강하게 읽어줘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응.
자, 13경주 1405등급 7마리 편성입니다. 단촐하죠? 자, 단촐하지만 여기 먹을 거 겁나게 많은 레이스입니다. 제가 준비하고요. 오늘 마지막 3차 메인 승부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현장 가면 뭐 라운제우스 능력 시대 7번 오렌지 삭스 3파전으로 7마리 뿐이 안 뛰기 때문에 마구마구 너난 그냥 엄청나게 뚫릴 것 같아요. 그냥 빨갛다 못해 시뻘겋게 배당판이 물들 것 같은데, 자, 5, 6, 7 얘네들은 후착 딱 3방입니다. 자, 5가 찍어 들어와도 6이 찍혀 들어와도 7이 찍혀 들어와도 상한가는 확정입니다. 자, 제대로 된 능력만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자, 이 마필이 왜 1400을 이겨야 되는지, 그리고 왜 1400에 나온 확실한 이유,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승부를 하는 겁니다. 자, 역시 믿는 집 마필이고요. 내용만으로도 자, 여기는 그냥 승부의 가치가 충분한 그런 상황인 만큼, 자, 5, 6, 7 세 마리 얘네가 부러져서 다른 똥말하고 엮여 들어오면 제가 못 맞춥니다. 하지만 자, 5, 6, 7이 충분히 자, 후착 마필로 꽂아준다라면은 자, 상한가 승부 충분하다라는 판단입니다. 지난주에 이은 이번 주 상승세 본 예상에서도 미리 자, 확인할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서울 14경주 1200 국 3등급 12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자, 센말들이 많이 출전했는데 좀 지저분해요.
음.
뭘 하나 살려야 되는데 한 마리씩 이건 딱 살리고 가면은 괜찮은 경주예요. 이건 또 의외로 어떤 마필 보십니까?
야, 전개 이점은 1번 뉴 파트너인데요. 직전에도 끝걸음 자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왜 뉴 파트너를 추천하느냐? 선행마필들이 몇 두가 보입니다. 지금 앞선에 좀 경합도 있을 거고 딱 자기 그 순발력대는 비슷한 마필이 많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경주가 흐르지 않을 거예요. 약간 좀 4마리, 3마리 밖으로 도는 그런 레이스 전개가 흘려지는데 그 뉴 파트너는 안쪽에서 편안하게 그냥 그 말도 보내주고 2선 꽃자리라 하죠. 그 자리를 펼쳐갈 수 있는 최적의 기회예요. 직전만큼의 능력 충분히 이끌어낼 수 있는 저는 기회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1번 뉴파트너. 자, 안쪽 말들이 확실하게 유리해 보입니다. 2번마 갤럭시 파워를 추천드리겠고, 지난번에 김동수가 이제 목으로 소중한 성분한테 따였어요. 마지막 1400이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타났는데, 뭐 거리가 짧았으면 뭐 얘가 우승했겠죠. 역시 매니피아 미스 메리트 예전 7조의 대표마죠. 자, 안으로 쳐 기대 내려가면서도 1군에서 활약을 했던 내장산의 자, 전영재 마필입니다. 자, 역시 자, 이번 갤럭시 파워 능력을 충분히 보일 수 있는 마필이고, 아마도 7조에서는 가장 좋은 말일 거예요. 이번 마 갤럭시 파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깁니다. 15경주 1200 혼합 3등급 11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자, 이거 경마 많이 한다고 이게 돈 따는 거 아닌데.
그럼요. 딱 할 경주만 해서 딱 먹고 그냥 의미 없다 그러면 퇴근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할 경주만 딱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네네.
자, 21시 자, 야간 경마 15경주. 자, 제가 V칸의 저주를 받은 6월 9일 제가 이거를 <laughs> 마치고 나서 복이 270배였고 쌍이 900배였거든요. 930배였거든요. 자, 이거 맞추고 제가 완전히 재수 <laughs> 아니 귀신에 완전히 걸려
확 그냥 여기 눌러가 도망가질 않아요.
도망간 V칸이 <laughs> 귀신이 걸려갖고 제가 한동안 엄청나게 고생했죠. 드디어 이제 지지난주부터 풀기 시작했는데, 아우, 이제 V칸 쳐다보기도 싫다. 어쨌든 이번에 나왔어요. 나왔고 김용근이 탔는데 여의치는 않아 보여요. 생각만큼. 이번에 어떤 말 들고 보십니까?
저는 3번 엠파이어 킹덤인데요. 신영철 기수가 직전에도 사실상 출발이 너무 느리다 보니까 마지막 올라오다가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런 아쉬움을 임기현인데 그런 건 시원하게 때려내야죠. 그만큼 사이즈가 아예 달라졌다. 조건까지 유리해진 3번 엠파이어 킹덤은 마지막에 저는 중심 세워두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3번마 엠파이어 킹덤 이거는 같이 놓고 가야 돼요. 그리고 후차권은 좀 신중하게 좀 찾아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신중하게 가야 돼요.
마지막 경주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는 않아 보이는 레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신중한 선택으로 자, 배팅에 임해 주시길 바라겠고, 자, 15경주 3번마 엠파이어 킹덤 서종수 정기용이 자, 같이 힘을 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15개는 좀 기네. 길어.
야, 이게 매주 15개면 계산하다 또 지쳐서 갈 거고 손님들을 하다가 <laughs> 짜증나서 갈 것 같아.
아, 오랜만에 이거 와이셔츠 입었더니요. 제가 이거 와이셔츠가 작은 걸 갖고 와서 막 여기가 좀 벌어지네요. 아, 보기 흉한데 여기 싹 가려야 될 것 같아요.
네.
15개 경주가 펼쳐진 토요 경마 마무리하겠고요. 저희는 일요 경마 방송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는데 15개입니다. 경주 많다고 돈 따는 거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할 수 있는 경주에 정확한 배팅 전략을 세워서 정확한 공략을 하시고 쉴 때는 과감하게 쉬시는 그런 전략으로 야간 경마 즐기시면은 좋은 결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 저 판단이 되고요. 자, 뭐 일요 경마 때 다시 인사드리고 저희는 토요 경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